이 차. 진짜 아직도 이렇게 짜릿할 수 있을까요? 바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기아 스팅어 GT, 기아 스팅어 지티입니다. 단순히 빠른 스포츠 세단이 아니라 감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자극하는 차량으로 많은 자동차 마니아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오늘은 그 스팅어 지티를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볼까요? 스팅어 지티는 첫인상부터 공격적입니다. 낮게 깔린 차체, 길게 뻗은 보닛, 그리고 그릴의 입체적인 디자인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GT 모델답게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쿠페 스타일의 루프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고속도로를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테일램프의 조명 디자인은 야간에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강력한 스포티 감각을 완성시킵니다. 단순히 세단이 아닌 진짜 퍼포먼스 머신이라는 걸 외관만으로도 보여주는 차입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죠. 스팅어 지티의 심장은 삼 점 삼 리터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입니다. 최고 출력 삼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이 점 영 킬로그램 엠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단 사 점 구 초면 도달합니다. 이 수치는 웬만한 스포츠카 부럽지 않죠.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럽지만 빠른 반응으로 드라이버의 의도를 정확히 따라주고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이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스포츠 모드에서는 배기 사운드가 더욱 짜릿하게 변하며 드라이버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야수로 변하는 완벽한 밸런스를 가진 스포츠 세단입니다. 인테리어는 외관만큼이나 매력적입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제트기 조종석에서 영감을 받은 대시보드 디자인은 드라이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금속 트림과 가죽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십 점 이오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또한 고급 사운드 브랜드 하만카돈, 하어먼 카어딘의 오디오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음악 감상 시에도 완벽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며 트렁크 용량 역시 일상적인 패밀리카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빠질 수 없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최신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스팅어 지티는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닌 똑똑한 차입니다. 특히 고속 주행 시에도 차량의 중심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한국 기준 스팅어 지티는 약 오천만 원대 중후반에서 육천만 원 초반 사이입니다. 물론 풀옵션 모델로 가면 육천만 원대 후반까지 올라가지만 이 퍼포먼스와 디자인, 그리고 주행 감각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가격입니다. 기아 스팅어 지티는 단순히 기아의 스포츠 세단이 아닙니다. 한국 브랜드가 세계 시장에서 우리도 이런 퍼포먼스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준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여전히 그 존재감은 강렬하며 한번 운전대를 잡으면 쉽게 내려놓을 수 없는 매력이 있습니다. 달리는 즐거움이란 게 이런 거구나. 스팅어 지티는 그 감각을 완벽히 구현한 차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짜릿한 지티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